이번 주 한반도의 날씨는 말 그대로 극과 극을 오가는 여름의 민낯을 보여줄 전망입니다. 한쪽에서는 집중호우가 쏟아지고 다른 한쪽에서는 폭염과 열대야가 끊이지 않는 불편한 공존이 계속되겠습니다. 우선 8월 26일 화요일, 이번 주의 첫 분수령이 될 날입니다. 서해안을 시작으로 새벽 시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중부지방으로 빠르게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서울과 경기, 강원 지역은 짧은 시간에 강한 비가 집중적으로 쏟아질 가능성이 커 침수나 교통 혼잡에 대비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비가 더위를 식혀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도 공기 속 습도가 높아 체감더위는 오히려 더 심해지고 폭염과 열대야는 그대로 이어지겠습니다. 8월 27일 수요일에는 다소 숨통이 트이겠습니다. 강원 영동 지역을 제외하면 전국적으로 뚜렷한 비 소식은 없고 전날까지 이어졌던 무더위도 한풀 꺾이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낮 동안에는 불쾌한 더위가 잔존하겠고 열대야 현상도 완전히 사라지지 않겠습니다. 즉, 숨고르기 정도일 뿐 완전한 휴식은 아닌 셈입니다. 8월 28일 목요일은 지역별 대비가 필요한 날입니다. 호남지방에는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고 중부지방은 폭염이 한 걸음 물러서겠지만 남부지방은 여전히 끈질긴 무더위와 열대야가 계속되겠습니다. 북쪽과 남쪽의 날씨가 극명하게 갈리며 체감하는 여름의 양상이 전혀 다를 수 있겠습니다. 8월 29일 금요일에는 다시 북쪽에서 내려온 비구름이 중부 북부를 시작으로 전국에 영향을 주겠습니다. 오전부터 비가 내리며 오후까지 이어질 전망인데 남부지방은 또다시 폭염이 되살아나겠습니다. 비가 오는 곳과 그렇지 않은 곳의 온도차가 뚜렷해 생활 속 불편이 커질 수 있습니다. 8월 30일 토요일, 주말은 수도권을 중심으로 강한 비가 찾아옵니다. 이 비는 밤까지 중부 내륙 전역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여 주말 야외 활동 계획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최신 기상 정보를 확인해야 하겠습니다. 특히 단시간에 강한 비가 쏟아지는 형태가 예상돼 안전사고에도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주 날씨의 흐름을 정리하자면 비와 더위의 팽팽한 줄다리기입니다. 중부지방은 집중호우의 위협을, 남부지방은 폭염과 열대야의 압박을 동시에 견뎌내야 하는 한 주가 될 것입니다. 비가 내린다고 해서 곧바로 더위가 꺾이지 않고 더위가 한풀 꺾였다 싶으면 또다시 무더위가 되살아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결국 이번 주를 현명하게 보내는 방법은 지역별 날씨 특징에 맞는 생활 대비입니다. 중부지방에서는 돌발성 폭우와 침수, 교통 지연 등에 철저히 대비해야 하고 남부지방은 폭염으로 인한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무엇보다 기상 상황이 시시각각 변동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실시간 예보 확인이 필수적이겠습니다.
이번 주 후반부와 다음 주 초반, 우리나라 날씨는 폭염과 장맛비의 교차, 그리고 본격적인 계절 전환의 신호를 동시에 보여주겠습니다. 8월 31일 일요일, 새벽에 경기와 강원 북부에서 비가 시작되어 오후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하지만 남부 지역은 여전히 폭염과 열대야가 이어져 비 오는 곳은 불편, 비 오지 않는 곳은 찜통이라는 상반된 풍경이 나타나겠습니다. 9월 1일 월요일, 새벽에 수도권을 중심으로 내리던 비가 오후에는 전국으로 확산되겠습니다. 다만 남부 지역은 여전히 무더위가 이어져 폭염과 열대야의 불편은 계속되겠습니다. 결국 가을로 넘어가는 9월의 첫날에도 여름의 기세는 꺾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8월 2일 화요일, 새벽에는 중부지방, 오후부터 밤까지는 남부지방에 약한 비가 내리겠지만 이날부터는 전국적으로 폭염과 열대야가 나타나지 않아 길게 이어졌던 늦여름의 더위가 마침내 물러날 신호탄이 되겠습니다. 9월 3일 수요일에는 새벽에 호남권부터 시작된 비가 오후에는 남부지방으로, 저녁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밤에는 남해안을 중심으로 집중호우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국적으로는 이미 폭염과 열대야가 사라지면서 오랜만에 시원한 공기를 느낄 수 있겠습니다. 9월 4일 목요일, 새벽에는 영남권에 강한 비가 내리겠고 오후에는 강원 영서를 제외한 전국 곳곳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곳에 따라 굵은 빗줄기가 이어지겠지만 더위는 더 이상 문제되지 않겠습니다. 전국적으로 폭염과 열대야는 사라지고 공기의 결이 한결 가을에 가까워지겠습니다. 9월 5일 금요일은 비는 여전히 이어지며 이번 주 내내 우리나라 곳곳을 오락가락 괴롭히던 비구름이 주 후반까지 영향을 주겠습니다. 다만 이번 주의 특징은 비가 오더라도 습하고 무더운 공기가 함께하던 8월과는 달리 9월 첫 주부터는 비와 함께 더위의 퇴장이 뚜렷해진다는 점입니다. 8월의 말빗자락부터 9월 첫 주까지는 여름의 마지막 몸부림과 동시에 가을로 넘어가는 길목이 공존하는 시간입니다. 남부지방은 마지막까지 폭염과 열대야에 시달리지만 9월에 들어서면서 전국적으로 더위는 물러나고 대신 곳곳에 잦은 비가 찾아오겠습니다. 즉, 이번 주말과 다음 주 초는 비와 더위의 이중고, 그 뒤로는 비와 함께 찾아오는 계절의 전환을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9월 6일 토요일, 영남 해안과 내륙에는 오전에 집중호우가 내리겠고 오후에는 전국적으로 약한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전국적으로 폭염과 열대야는 나타나지 않겠습니다. 결국 이번 주와 다음 주 초의 날씨는 마지막 남은 여름의 저항과 다가오는 가을의 신호가 교차하는 흐름입니다. 8월 말까지는 남부지방에서 폭염과 열대야가 끝내 기승을 부리지만 9월에 들어서면서 전국적으로 더위는 물러나고 비가 잦아지면서 계절의 문턱을 확실히 넘어서게 되겠습니다. 다만 장기 예보의 특성상 비의 강도와 시점은 유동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단위 예보만 믿기보다는 매일 발표되는 최신 기상정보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여름의 뜨거움이 비에 씻겨나가고 가을의 선소감이 조금씩 스며드는 시기, 이번 주 날씨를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9월 7일 일요일 일요일에는 전국적으로 흐린 가운데 곳곳에 약한 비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토요일에 집중호우보다는 약한 강도의 비가 예상되며 전반적으로 큰 폭의 기온 변화는 없겠습니다. 폭염은 이미 종식 단계에 들어 본격적인 초가을 날씨가 나타나겠습니다. 9월 8일 월요일부터 9월 10일 수요일까지. 다음 주 초반은 저기압과 북쪽 찬 공기의 영향을 받으며 비가 간헐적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수요일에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이번 비는 단순한 국지성 소나기와 달리 가을 장마 성격을 띠면서 비교적 길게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시기를 기점으로 전국의 폭염, 열대야는 자취를 감추고 아침 저녁은 선선해지며 낮에는 늦더위가 간헐적으로 남는 전형적인 초가을 날씨로 바뀌겠습니다. 9월 11일 목요일 이후 추석을 앞둔 시기인 9월 중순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점차 약화하면서 우리나라가 점차 가을철 기압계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맑은 날이 늘어나겠지만 대기 불안정에 따른 소나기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커지는 환절기 특징이 두드러져 건강관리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폭염 열대야는 9월 초를 기점으로 종식돼 여름의 기세는 끝났습니다. 비 소식 잦음. 9월 초에는 가을 장마 성격의 비가 이어져 생활 불편이 크겠습니다. 계절 전환기. 아침 저녁은 선선하고 낮에는 더운 일교차 큰 날씨가 자리 잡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주와 다음 주 초는 여름의 마지막 흔적과 가을의 시작이 교차하는 시간입니다. 불편한 비 소식은 잦겠지만 한편으로는 무더위가 사라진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에게는 기다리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결국 이번 주와 다음 주 초의 날씨는 마지막 남은 여름의 저항과 다가오는 가을의 신호가 교차하는 흐름입니다. 8월 말까지는 남부지방에서 폭염과 열대야가 끝내 기승을 부리지만 9월 들어서는 전국적으로 더위가 물러나고 비가 잦아지면서 계절의 문턱을 확실히 넘어서게 되겠습니다. 다만 장기 예보의 특성상 비의 강도와 시점은 유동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 단위 예보만 믿기보다는 매일 발표되는 최신 기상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름의 뜨거움이 비에 씻겨나가고 가을의 선선함이 조금씩 스며드는 시기. 이번 주 날씨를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계절의 흐름을 조금 더 세밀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남부지방은 여전히 늦여름의 무더위가 남아있어 낮 동안 체감온도가 30도를 웃도는 날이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이전과는 달리 열대야 대신 서늘한 기온이 감돌며 그동안 눌러왔던 여름의 기세가 점점 약해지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겠습니다. 중부지방과 수도권은 이미 가을의 문턱에 들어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침에는 긴 소매가 필요할 만큼 공기가 차가워지고 낮과 밤의 일교차가 점점 뚜렷해지면서 건강관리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환절기 특성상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만큼 감기나 호흡기 질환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강원 산간지형을 비롯한 일부 내륙지방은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 최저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이른바 초가을 냉기가 찾아오겠습니다. 농촌 지역에서는 수확기를 앞두고 날씨 변화를 예의주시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가 길게 이어질 경우 농작물 관리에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이번 변화를 단순히 기온의 차이로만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대기 흐름 자체가 여름형에서 가을형으로 전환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한반도 전역은 앞으로 짧은 소나기성 비보다는 가을비 특유의 장마성 흐름과 더불어 북쪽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공기의 영향을 점점 더 크게 받게 되겠습니다. 결국 이번 주의 날씨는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이고 있습니다. 여름은 마지막 힘을 짜내고 있고 가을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다가오고 있다. 따라서 남은 무더위에 방심하지 말고 동시에 다가올 가을의 변화에 적응할 준비를 시작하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일 것입니다. 옷차림, 건강관리, 농사 일정, 심지어 일상생활 패턴까지 이번 계절의 전환은 우리가 삶의 속도를 조금 늦추고 차분히 새로운 계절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8월의 마지막 주를 여는 월요일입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맑고 푸르러 마치 평온한 가을의 어느 날을 미리 보는 듯합니다. 하지만 이 평화로운 풍경 뒤에는 지난 몇 주간 우리를 지치게 했던 지독한 찜통더위의 마지막 기세가 숨어 있습니다. 동시에 저 멀리 남쪽 바다에서는 강력한 태풍이 꿈틀거리며 다가올 계절의 변화가 결코 순탄치만은 않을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주에 예보된 비는 이 숨막히는 더위에 진정한 끝을 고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다가올 가을 태풍 시즌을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요? 오늘 이 문제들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한반도 주변의 기압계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위성 영상을 보시면 거대한 세력권이 눈에 띕니다. 바로 북태평양 고기압입니다. 마치 한반도를 덮고 있는 거대한 솥뚜껑처럼 이 고기압은 중심부에서 강력한 하강 기류를 만들어내 구름의 생성을 억제하고 맑고 뜨거운 날씨를 유발하는 주범입니다. 고기압의 중심에서는 구름 한 점 찾아보기 힘들지만 그 가장자리를 따라서는 마치 강둑처럼 두꺼운 구름대가 형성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대기가 불안정한 지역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변화의 조짐이 보입니다. 대륙 북쪽, 저 멀리 시베리아 방면에서 발달한 차고 건조한 공기덩어리가 서서히 남하하면서 우리나라 북쪽으로 전선을 밀어내리고 있습니다. 성질이 다른 두 공기덩어리가 힘겨루기를 하는 경계면, 바로 이 전선을 따라 비구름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곧 다가올 비가 단순한 소나기가 아니라 길었던 폭염의 흐름을 끊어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한편 우리의 시야를 더 남쪽으로 돌려보면 제13호 태풍 카지키가 무서운 기세로 발달하여 남중국해를 휘젓고 있습니다. 이 태풍은 현재 베트남을 향해 서진하고 있으며 막대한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이 태풍의 존재는 지금 당장 우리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올여름 바다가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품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다시 국내 상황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더위의 기세는 그야말로 절정입니다. 어제 8월 24일 경상북도 안동시 길안면의 낮 최고 기온은 38.7도를 기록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은 사람의 체온을 훌쩍 뛰어넘는 기록적인 폭염에 시달렸습니다. 이토록 비정상적인 고온의 배경에는 편현상이라는 특수한 지형적 요인이 있습니다. 남서쪽에서 불어온 습한 남서풍이 태백산맥이라는 거대한 벽에 부딪히면서 강제로 상승합니다. 이 과정에서 동해안 지역에 비를 뿌린 뒤 건조해진 공기가 산맥을 넘어오면서 압축되어 급격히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거대한 자연의 헤어드라이어가 영서지방을 향해 뜨거운 바람을 뿜어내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밤에도 더위는 우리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오늘 새벽 영등포의 최저기온은 28.3도를 기록했습니다. 밤새 기온이 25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열대야 현상이 연일 계속되면서 많은 분들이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계십니다. 열대야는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낮 동안 쌓인 피로를 풀지 못하게 하여 온열 질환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현재 기상청은 제주도 산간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보를 발령한 상태입니다.
상대적으로 선선한 강원도 태백시마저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을 정도니 이번 더위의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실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긋지긋한 더위의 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저녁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해 점차 전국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 비가 메마른 대지를 적시고 이글거리던 아스팔트를 식혀주기를 간절히 기대해봅니다. 이제 태풍 카지키의 상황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미군 합동태풍경보센터는 오늘 새벽 카지키를 공식적으로 타이푼 등급으로 격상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태풍이라는 말과 국제 기준인 타이푼에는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JTWC는 중심 부근 최대 풍속이 초속 34m 이상일 때 타이푼으로 분류합니다. 이는 매우 강력하고 조직적인 열대 저기압을 의미합니다. 카지키가 이 등급에 도달했다는 것은 그 파괴력이 상당한 수준에 이르렀다는 것을 뜻합니다. 현재 태풍은 베트남 북부 통킹만으로 진입하고 있으며 곧 상륙을 앞두고 있습니다. 중심기압 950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43m, 시속 155km는 건물을 파손하고 거대한 나무를 뿌리째 뽑을 수 있는 강력한 위력입니다. 순간 돌풍을 초속 60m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어간 베트남 국민들께 부디 큰 피해가 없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극심한 기상현상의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일까요? 해답의 열쇠는 바로 바다에 있습니다. 올해 우리나라의 장마는 역사적으로 짧았습니다. 장마가 일찍 끝나면서 강력한 햇볕이 구름의 방해 없이 수개월간 바다를 직접 내리쬐습니다. 그 결과 우리나라 주변 해역은 말 그대로 끓는 가마솥 혹은 거대한 온수욕조가 되어버렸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이 붉은색 영역은 해수면 온도가 30도를 넘는 곳을 의미하는데 이 고수온 해역이 제주도를 완전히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는 극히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뜨거운 바다는 막대한 양의 수증기를 대기로 뿜어내어 폭염의 불쾌지수를 높이는 주범이며 동시에 태풍에게는 무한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연료 창고 역할을 합니다. 바닷물은 천천히 데워지지만 한번 뜨거워지면 쉽게 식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고수온 상태는 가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점은 이로 인해 태풍의 발생 위치가 점점 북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난주 제12호 태풍 링링은 규슈 서쪽 해상에서 발생하여 불과 8시간 만에 상륙했습니다. 과거에는 상상하기 힘들었던 일입니다. 이는 이제 제주도 근해에서 태풍이 발생하여 우리가 대비할 시간도 없이 순식간에 내륙을 강타하려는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 수 있음을 강력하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데이터를 살펴보면 9월은 한반도의 가장 위험한 달이었습니다. 보통 6, 7월의 태풍은 북태평양 고기압에 막혀 서쪽으로, 즉 중국이나 베트남으로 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8월 하순을 지나 9월이 되면 북태평양 고기압이 수축하면서 태풍이 북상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이때 태풍은 북상하다가 편서풍을 만나 급격히 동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한반도나 일본을 향하게 됩니다. 역사상 우리나라에 가장 큰 상처를 남긴 태풍들은 모두 9월에 찾아왔습니다. 1959년 추석 연휴에 남해안을 쑥대밭으로 만들었던 5등급 슈퍼태풍 사라가 그랬습니다. 비교적 최근인 2003년 제주도에서 초속 60m라는 경이적인 풍속 기록을 남기며 전국에 막대한 피해를 입힌 슈퍼태풍 매미 역시 9월의 불청객이었습니다. 이들의 경로는 놀라울 정도로 유사합니다. 북상하다가 우리나라 남쪽에서 급격히 동쪽으로 전향하는 경로. 이것이 바로 한반도의 가장 치명적인 전형적인 9월 태풍의 모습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장 이번 주에 내릴 비는 길었던 폭염의 마침표를 찍는 반가운 소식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안도하기 앞서 진짜 승부는 이제부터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례적으로 뜨거운 바다는 올 가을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고 예측 불가능한 태풍을 잉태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최신 기상정보에 항상 귀를 기울여 주시고 남은 더위에 건강 잃지 않도록 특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다가올 태풍 시즌에 대비하여 가정과 주변의 시설물을 미리 점검하는 지혜가 필요할 때입니다. 저희 방송은 앞으로도 기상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가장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시청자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편안하고 안전한 한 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